가지야, 지금 할미 청소한다고 그랬더니 아예 침대로 올라가서 저러고 있습니다. 우리 가지씨는 이제는 뭐 온 집안이 다 가지 영역이에요. 아이고, <laughs> 저, 아이고, 아이고, 가지야. 가지가 아주 편안하네. 좋네. 아이고, 꼬리 살랑살랑. 응? 할미가 그 가지 꼬리 그렇게 살랑살랑 흔드는 거 너무 예뻐하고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? 얼굴도 예쁘고. 가지야, 지금 잠 안 자? 응? 가지씨, 잠 안 주무십니까? 어서 주무시죠. 피곤하긴 한데 기분이 나쁜 것 같진 않아요. 꼬리가 저렇게 흔드는 거 보면 꼬리를. 그치 가지? 어디? 또 뭐? 뭐? 응? 할미가 청소하려다가 너가 또 이 방에 올라오길래, 침대에 올라오길래 얼른 또 핸드폰 갖고 들어왔잖아. 저 뭐. <laughs> 어우! 어! 응. 가지씨, 가지씨. 아이, 아, 괜찮아. 가지 지금 낮잠 자야 되는데 왜 안 잘까? 가지씨, 거기 해가 들어서 타기 싫은가 보구나. 그럼 그냥 저 위에 올라가서 자. 뭐든지 억지로 할 필요 없어. 가지야, 네 편한 대로 해. 아이, 에, 괜찮아. 응. 응, 왜 그래? 졸리면 자. <laughs> 저 자리 엄청 좋아해요.
가지야, 그렇게 있는 게 좋아? 응? 근데 여기 해 드는데 많이 들진 않지만 여기 괜찮겠어? 응? 할머니 청소하면 네가 올라가겠지? 그러면은 할머니 물건 정리하고 청소할 테니까 넌 여기서 쉬고 있으렴. 알았지? 가지, 안녕. 아이고, 옆모습도 예뻐. 뿅주둥이. 아이고, 졸려. 눈 감기네. 청소기 하면 위로 올라가서 자겠다. 가지, 안녕. 끄자마자 일로 올라와서 제가 또 켰어요. 근데 또 안 탈 것 같네요. 타려나? 오! 타네. 에? 가지가 물고기 찾는구나. 아이고, 아이고, 가지 잘하네. 가지 다 탔나 벌써? 어이구, 얼굴 좀 보려고 했더니 얼굴을 못 찍겠네. 해 있는 데서도 눈을 잘 뜨네. 밖이 너무 더워요. 집은 진짜 시원하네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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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잘했어, 잘했어. 아주 가지 잘 달립니다. 짧지만 단거리 선수 송가지. 어허. 아이고, 어이구, 내려온다. 이제 올라간다. 아이, 꼬리도. 응? 또 다시? <laughs> 너무 웃겨.
물고기 찾는 것 같아. 이쪽 방에 또. 가지야, 좀만 타다가, 응. 응. 아이, 할비한테. 응. 에이, 거기 또 왜 가? 에이, 괜찮아. 야, 오늘 형 온다. 어. 몇 시간만 있으면 형 온다. 가지 좋겠다. 오호호호호. 응. <laughs> 아, 그래, 네 방에 들어가서 저기 올라가 있어. 옳지. 올라가. 옳지. 가지 거기서 쉬고 있어. 할미 청소할게. 안녕.